미우 끼룩끼룩끼룩 쭈루쭈루쭈루쭈. 자, 짜라라란 진짜. 따라라란. 친구 인사해. 귀엽지? 여기 친구 있어. 짜라란 짠짠 짜자잔. 자, 강아지를 처음에 이제 집에 데려오시면 해야 되지 말아야 할 행동들이 이제 새로운 공간에 오면은 이제 불안해하거나 떠는 행동을 보일 거예요. 그럴 때마다 떠니까 내가 계속 어, 이제부터 우리 살아야 돼. 약간 계속 과잉 보호적인 행동, 과잉 애착적인 행동보다는 이제 어느 공간에 지금처럼 이렇게 공간이 잡혀져 있으면 울타리를 넣어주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넣어주시고 이제 혼자 스스로 밥 먹을 곳, 배변할 장소, 잘 먹고 자는 곳 구별할 수 있게 도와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울타리를 데려오면 너무 좁은 공간보다는 이제 어느 정도 공간이 자는 곳, 먹는 곳, 싸는 곳 구분을 확실하게 좀 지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혼자 알아서 여기저기 냄새를 맡으면서 공간에 익숙해지고 나면 이제 스스로 안착할 수 있게 쉴 장소를 찾고 있으면 그때도 편하게 쉬게 두시는 게 좋아요. 와서 계속 여기를 인사시켜주고 저기를 인사시키고 그러실 필요 없어요. 어느 공간만 딱 잡아주시면 계속 혼자 알아서 적응할 수 있게 처음에는 그냥 두시는 게 좋아요. 강아지가 오게 되면 사료를 가지고 계속 보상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어떤 행동이 잘하는 행동인지를 알려주시는 게 중요한데, 이제 지금처럼 사료를 준비한 다음에 강아지가 이렇게 있습니다. 방금까지 조금 이제 음식 앞에서 먹고 있으니까 낑낑댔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엎드렸어요. 얌전히 잘. 그럼 이거는 잘하는 행동이야. 앞에서 잘 기다리고 있으면 되라는 걸 알려요. 잘했으니까 칭찬과 보상, 사료를 하나 집은 다음에 옳지 하고 하나를 줍니다. 네, 아주 착하죠? 그렇게 되면 낑낑대는 거 대신 내가 앞에서 잘 이쁜 자세로 기다리면 맛있는 걸 나도 얻을 수 있게 되구나 라는 거를 알려주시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몇 번 던져주시다 보면 이 친구는 아주 빠르게 적응을 합니다. 뭘 해야 될지 곰곰이 생각하다가 엎드리게 됩니다. 아, 이렇게 해야 되구나를 계속 조금 반복적으로 알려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속도가 점점 빨라지는데 어느 정도 알게 되면은 나중에는 음, 어느 정도 긴 시간을, 시간을 더 늘려주셔야 돼요. 계속 주시다 보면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이랬다가 아니라 어느 정도 이제 시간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야지 긴 시간 동안 나중에 잘 기다리고 나중에는 이제 사람 먹는 음식을 다 먹고 난 뒤에 던져주시면 항상 아, 누, 이제 우리 견주님들이 다 먹고 나면 내가 먹게 되구나를 알려주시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괜찮으세요? 안 뜨거우세요? 여기 물. 괜찮으세요? 여기 안 뜨거우세요? 여기 물, 물, 물.
옳지.
저 지금 일도 안 생겼는데. 아, 아, 아. 이게 하나도 없어요.
뭐가 그렇게 웃기신 거예요?
아니 그게 너무너무 뭐였더라? 내가 왜 웃고 있었지? <laughs> 어, 미안해요, 미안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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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 없어, 술, 술 완전 없어. 사장님.
옳지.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아이고 좋아. 삐루삐루삐루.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일로 와. 오이구 좋아. 아이고 좋아. 삐삐삐삐삐. 끼룩끼룩끼룩. 삐우. 쭈쭈쭈쭈. 쭈루쭈루쭈루쭈루. 아이고 좋아. 옳지. 오늘도 똥을 잘 싸놓은 포비. 아이고 좋아. 허스. 옳지. 법이야.
아이 귀여워. 자, 똥을 잘 싸고 나면 항상 옳지 하고, 똥을 싸고 난 다음에 옳지를 먼저 해놓은 다음에 보상해 주시는 게 좋아요. 똥 옆쪽에서 똥을 싸고 나면은 좋은 일이 생기구나를 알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식탐이 많은 친구들한테 이제 음식 기다려를 알려주시는 방법, 제일 중요한 방법이죠. 제일 처음에 강아지들이 이렇게 계속 달려들 거예요. 강아지들한테는 언어는 끼어들기 블로킹을 거의 대부분 무조건 사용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음식도 마찬가지로 음식 사이에 끼어들어 있는 거 블로킹, 블로킹이 막는다라는 의미인데, 근데 이제 보통 강아지 친구들이 집에서 많이 따라 하셨을 때는 막는 것만으로는 대부분 안 되세요. 그래서 이제 지금 이 친구는 잘하니까, 그래서 삼십 분이고 십 분이고 막는데도 계속 오면 계속 막아주시는 게 제일 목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잘 이제 기다리면 옳지하고 하나, 아, 얌전히 기다려 먹게 되구나를 알려주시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하우스 훈련도 마찬가지로 모두 다 음식이라면 하우스 교육 방법은 이제 여기서 잘 기다리고 엎드리면 보상을 처음에는 여기로 해주시는 거예요. 옳지? 들어갈 거예요. 네, 그럼 또 기다려. 지금처럼 이렇게 되면 잘 막아주시는 걸 중요시하게 생각하셔야 되는데, 근데 보통 같은 경우에는 계속 밀고 들어올 거예요. 처음부터 이제 기다려 교육을 할 때. 그래서 몸으로 한번 해주시는 게 좋아요. 퉁, 살짝 퉁. 그러고 나서 앉으면 옳지, 보상. 그리고 바로 옳지. 네, 옳지. 이제 들어가서 나오기 전에 먼저 대고 옳지를 해주시는 게 좋기는 해요. 지금 간, 사료를 보지를 못해서. 그래서 옳지 하고 보상. 들어오면 옳지 다시 한번 먹여주시고, 그리고 여기 앞에서 주먹을 쳐서 앉게끔 만들어주시고, 여기서도 블로킹 못 나오게 막고, 이건 안전한 신호가 인식이 되게끔 해주는 게 좋아요. 지금 이제 그래서 다시 옳지 하우스 하듯이, 네, 여기서 기다리면 다시 옳지 골라서 다시 하우스 라고 하신 다음에 보상. 그리고 다시 또 여기서 기다리게끔 해주시고 옳지 앞에서 다시 부른 다음에 보상으로 다시 불렀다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이제 계속 스스로 들어오게 되면 일단 처음에도 보상은 해주세요. 옳지. 그리고 다시 옳지 하고 하우스 하고 기다려 주셔야 돼요. 여기서도 계속 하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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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시는 것보다는 한 번 하고 멈추고, 이 친구도 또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시는 게 좋기 때문에 혼자 또 기다리다 어떻게 해야 되지? 엎드려도 보고 앉아도 보고 옆으로도 가보고 다시 안쪽으로 가고, 그래서 한 십 초 정도 간격을 두시고 다시 또 하우스 라는 느낌. 그렇죠. 이 상태에서 옳지 그래서 먹여주시고 다시 또 던져주시고 나와서 하우스 이런 식으로 반복적으로 하우스 교육은 시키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러고 나서 이제 가장 중요한 팁, 아까 이제 음식 블로킹 이 정도로 해서 계속 막다 보면 멈출 때가 있어요. 이때는 보상을 해서 멈춰주시면 되는데 안 될 때는 body blocking으로 퉁 하고 밀쳐서 좀 통제를 해주셔야 돼요. 근데 이제 또 급하게 먹는 친구들이 있어요. 급하게. 이제 급하게 음식 먹는 친구들한테는 사료를 주실 때 좀 넓은 그릇을 쓰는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예를 들어서 사료를 급하게 먹는 친구들은 좁은 곳에 있으면 어구적 어구적 빨리 먹기 위해서 많이 계속 삼켜버려서 입에서 많이 식도에서 많이 걸려요. 그래서 이제 그런 방법도 설명을 해드리면, 넓은 그릇에다가 사료를 똑같은 양을 주셔도 뿌려서 주시면 훨씬 오래 먹게 돼 있어요. 네, 하나씩 집어 먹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하나씩 먹게 돼요. 그래서 넓은 그릇을 써주시는 게 강아지한테 훨씬 큰 도움입니다. 그래서 점점점 좁혀주시면 돼서 그런 방법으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아이고 착해. 그래서 여기서도 만약에 여기서도 약간 기다린다는 음, 명칭을 넣어주면 돼요. 블로킹 해주시고 기다려 라고 넣어주시고, 다시 기다려 라고 넣어주시고, 옳지, 다시 보상을 해주시는 느낌, 다시 기다려 하고 블로킹 막고 들어오면 다시 막고 기다려 라고. 그래서 기다려라는 이제 명령어를 넣어주시고 입혀주시면 돼요. 그리고 잘 기다리면 옳지. 그래서 옳지라는 거는 먹어라는 의미도 되지만, 아니면 먹어라는 명칭도 알려주시려면 먹어라고 하면서 싹 살짝 앞에 놔둬주시면 됩니다. 막 앞에 먹고 있는데 안돼 기다려 기다려 이렇게 하시면 강아지가 눈치를 보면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정확한 먹어라고 했을 때도 또 안 먹는 경우들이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화를 내지 않는 톤도 가장 중요하고 몸으로 표현을 해서 안 먹게 되는 방식을 알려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네. <laughs> 아이고 잘 먹었죠. 끼룩끼룩끼룩.